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니코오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이 친구예요. 이 VERTEX사에서 제작하는 엘프마을 시리즈 세 번째 피규어고, 이 친구 이름은 린시아네요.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친구가 네 번째인데 희한하게 3번인 얘가 더 나중에 출시가 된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고요. 각자 이제 다른 일러스트레이터가 한 친구씩 이제 원화를 담당해가지고 피규어로 만드는 시리즈입니다. 저번에 소개했던 그 4번은 우리 꼴잘알 <laughs> 아사나기 센세께서 담당을 하셨고, 얘는 이제 파세리라고 하는 작가분이 담당을 했어요. 칸코레나 그 소녀전선 일러스트나 여러 그런 라노벨 일러스트를 많이 그리셨고, 러브라이브 일러도 자주 그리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이에요. 바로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박스를 까봤고요. 이 친구는 이제 창병이었네요. 이 창이 이렇게 조립할 수 있는 창이 이렇게 들어있고요. 일단은 팬티부터 봐야겠죠. <laughs> 몸매는 굉장히 slender한 몸매에 가슴만 굉장히 큰 이상적인 몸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오, 야, 이 팬티도 <laughs> 야, 이 뭐야 이게. <laughs> 이 엘프 마을 애들은 저번에 걔도 그렇고 수치심이라는 게 없나봐. 어? 거의 가리개 수준의 면적만 되는 그런 속옷을 입고 다니네요. 씨. <laughs> 뒤쪽에서 봐도, 씨, 응딩이가 <laughs> 굉장히 튼실하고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억밑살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요. 가슴도 <laughs> 찐빵을 두 개 얹어놓은 것처럼 생겼어요. 이게 옷도 이게 옷이 아니라 무슨 꼭지 가리개라고 해야겠어. 이게 뭔 이런 걸 입고 다녀? 어? <laughs> 아니, 이렇게 어떤 분들은 야, 몸이 이렇게 말랐는데 가슴만 이렇게 큰 게 말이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 없을 뿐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어차피 엘프인데 무슨 상관이야. 알게 뭐야. <laughs> 예, 여기 땀 차겠다. 아무튼 2만엔 가까운 가격이니만큼 조형이나 도색에서는 딱히 깔 게 없는 것 같아요. 오, 상당히 괜찮고요. 또 이제 비싼 돈 주고 산 만큼 얘네들한테 이제 옷을 벗길 수 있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벗겨 봐야겠죠. 한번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이렇게 이제 옷을 벗겨봤고요. 표정도 바꿔봤어요. 이게 훨씬 낫네, 그죠? <laughs> 자, 아까보다 그 엉덩이도 지금 상태가 훨씬 잘 보이고요. <laughs> 아니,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이 친구가 가슴까지만 벗겨지고 팬티는 벗길 수가 없습니다. 4번 친구는 팬티까지 다 벗길 수 있길래 같은 시리즈니까 당연히 얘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가슴까지밖에 안 되네요. 이 부분이 너무 아쉬워요. 아니, 먼저 나온 애는 다 벗겨지게 돼 있으면은 이 시리즈로 나오는 얘도 당연히 다 벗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? 어? 좀 그러네. 아니면 안 된다고, 안 되면 안 된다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어? 약간 좀 어이가 없네요. 예, 뭐 아무튼 VERTEX사에서 발매한 엘프마을 시리즈 세 번째 주민 이 친구는 린시아라고 하는 친구였습니다. 가격이 이제 2만엔 정도 주고 샀는데 당연히 옷을 다 벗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샀는데 이 팬티는 안 벗겨져가지고 좀 실망했습니다. 사지 마시고 얘 말고 그 4번 그 친구로 사세요. 그 친구가 이제 인기가 많았는지 이번에 재판하던데 걔는 다 벗겨집니다. 얘 말고 4번으로 사시고요. <laughs> 예, 아무튼 그렇고요. 요즘 이제 구독자 3,000명을 달성을 해가지고 이제 기념으로 제가 가끔 이렇게 방송도 켜고 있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